앙 빵부장 말차빵. 앙 오징어집. 참고로 오징어칩이 아니라 오징어집입니다. 구독자 앙냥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희왕 limited 팩 스탬프 에디션 가져왔습니다. 어 이게 무슨 팩인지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텐데, 스탬프 에디션이 무슨 말이냐? 보통 유희왕 일러스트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있죠. 그냥 몬스터 그리고 뭐 배경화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뭐 글자가 이렇게 막 적혀 있습니다. 어, 일본에서는 라인을 쓰잖아요. 라인에 유희왕 스탬프라는 게 있어요. 그, 그러니까 뭐 카카오톡 이모티콘 같은 거죠. 아무튼 한 상자에 고작 열 팩밖에 안 들어있고요. 어, 종류는 총 사십팔 종입니다. 요 사십팔 종에 prismatic secret rare가 딱 한 장 나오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걸 찾기는 정말 어렵겠죠. 음. 뭐 우리 익숙한 우리 일러스트들이 많이 보입니다. 음흠, 음흠. 이건 절대 정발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본판으로 구매를 미리 해놨었는데 어, 이번 달에 정발한다고 하네요. 예, 예. 아무튼 한번 까보겠습니다. 팩은 아주 휘황찬란하니 아주 이쁘군요. 음흠. 참 뭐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어, 최고의 prismatic secret rare는 저는 아무래도 뭐 블랙 매션걸이나 뭐 마스카레나 뭐 아니면 뭐 돌핀맨도 전 괜찮습니다. 또 신의 카드 삼 종이 나오는데 게네나 아니면은 뭐 아제우스 아니면 백은성 누나, 뭐 나름 먹을 게 많기 때문에 뭐 뭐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괜찮은 걸로만. 음. 그럼 한번 Let's get it. 네, 우리 하얀 숲, 아, 아스테리아인가? 어, 그럴 건데. 음. 어, 이렇게 기존 일러스트와 다르게 이렇게 글자가 써져 있죠? 함정카드. 오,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의 울트라 레어입니다. 이렇게 좀 신이라고 적혀있죠? 멋있는 걸로 좀 적을 수 없었을까? 어, 신이 뭐야, 그냥 딱. 증언의 시크릿 레어입니다. 크, 멋있습니다, 아주. 음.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전사적 한 장을 서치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카드죠. 뭐 히어로에서도 들어가고요. 아, 열 팩밖에 없으니까 어, 너무 소중하네요. 한 팩 한 팩들이. 어쩌고저쩌고 제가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예. 어, 말살의 지명자, 아, no라고 돼있죠? 음흠. 이렇게 글자가 있는 모습이 정말 좀 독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집 욕구를 좀 자극한다고 해야 되나? 음. 그 다음에 빙결계 트리슈라, 어, yes라고 적혀있죠. 우리 삼 제외빔을 갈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카드죠. 오, 오시리스의 천공룡의 시크릿 레어입니다. 크, 아주 좋습니다. 여기 신이라고 적혀있죠? 제가 또 오시리스가 많기 때문에 한판과 티씨지판 이렇게 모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나왔던 어, 우리 스탬프 에디션의 오시리스의 천공룡입니다. 딱 여기 빈 공간에다가 여기 신이라고 적혀있는 모습. 음. 어, 그리고 다른 일러 버전의 오시리스와의 비교. 아, 신의 카드가 시크릿 레어라도 나와줘서 너무 다행입니다. 아, 아주 좋고요. 음. 이제 라 하나 남았죠? 우리 치킨. 탐욕의 항아리. 아, 아주 좋습니다. 묘지에서 다섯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두 장을 드로우하는 아주 좋은 카드였죠. 오, 푸른눈의 백룡. 크, 제가 한자는 좀 알거든요. 최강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쿄라고 적혀있는 거겠죠, 그럼? 근본 초판 푸른눈의 백룡의 일러스트. 크, 아주 멋있습니다. 오, 우리 백은성 누나 아주 이쁘군요. 게다가 일본판이라서 검열도 없다는 거, 어, 아주 좋군요. 예, 예. 예.
화석 발굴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닌가? 오, 매직 실린더. 크, 아주 제 최애 함정 카드 중 하나죠. 제 첫 영상에 시크릿 레어로 떠준 우리 매직 실린더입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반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았던 카드. 신의 땡땡 시리즈인데, 어, 이거 뭐였더라? 음. 오, 마스카레나의 시크릿 레어. 크, 마스카레나의 세컨드 일러스트의 시크릿 레어. 아주 이쁘군요. 아주 좋습니다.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음. 아주 좋아요. 예. 블랙 매지션의 스탬프 에디션. 크, 아주 이쁩니다. 아주 아주 이뻐요. 어, 우리 라이벌인 푸른눈의 백룡과 함께 그 근본들이죠. 얘 뭐죠? 예. 어, 저택어라시의 울트라 레어. 음흠. 오, 증식이지의 시크릿 레어. 크. 어, 글자에 여기 증식기지의 눈이죠? 어, 여기 수많은 눈들, 이거 바퀴벌레 눈들입니다. 음흠. 어, 우리 증지도 이제 제재를 먹었는데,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여태껏 살아있는 게 참 신기했어요. 음. 아주 알짜배기 시크릿 레어만 나오는데, 어, 어, 비싸게 준 그런 값어치가 있군요. 예, 우리 원시생명체 니비루의 울트라 레어. 아주 그 글자 하나 박았을 뿐인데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음흠. 어, 라도리. 어, 우리 두근거림자 네오스페이션 아쿠아돌핀. 음. 기본적으로 울트라 레어이기 때문에 뭐 고레어도 아주 좋습니다. 오, 무덤의 지명자의 시크릿 레어. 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좋게 나오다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음. 벌써 범용 시크들이 이렇게 나오다니. 야, 아주 알짜배기 시크만 나옵니다. 운이 무슨 일이지? 어, 일러스트로 봐서는 희생양 같죠? 음, 귀엽군요. 스탠드업 센츄리온. 어, 그 다음에 죽은 자의 소생. 오, 죽은 자의 소생. 원본일러 아주 좋습니다. 크, 아주 좋아요. 저기 맨 뒤에 푸식이 떴는데 저건 맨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아주 근본 카드들의 재록이기 때문에 뭐 아주 깔맛이 나는군요. 센즈! 에, 저주받은 하인이죠. 음흠. 퓨얼이죠. 에, 일러스트가 뭔가 좀 수상한 것 같은데. 예. 오, 라익신용 나왔습니다. 울트라 레어로. 드디어 사만신이 다 모였구만. 예, 드디어 사만신이 다 나왔습니다. 이야, 아주 좋군요. 다 신, 신, 신 적혀있는 거 보이십니까? 예. 오, 우리 붉은 눈의 흑룡, 어, 이크제라고 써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걸로 이제 정발한다고 이제 유희왕 트위터에 올라와 있는데, 뭐, 일본어 공부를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뭐 되더라고요. 예, 예. 오, 신의 심판. 음. 이건 진짜 유희왕 디엠에서 나온 카드인데 아직도 쓰는 그런 카드죠. 근데 성능이 아직도 좋은 것 같아요. 뭐 몬스터의 뭐 소환에 다 대응하고 마법 함정 이런 것도 다 대응하기 때문에. 오, 하루라라. 음, 아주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번개, 상대 필드 몬스터를 다 쓸어버리는 그런 카드. 음. 펑크의 시크릿 레어, 이런 거는 왜 넣어줬냐. 예. 그 다음에 마지막 팩, 불맥을 둔다가 그러고 보니까 하나도 안 나오네요. 제발 한 장이라도 나오길. 오, 화염의 구이가 제록됐구나. 오, 우리 코나미의 딸이라고 불렸던 그런 구이죠. 어, 화염 카르텔의 우리 주범. 어, 데스캐스터. 추억마의 그 일 링크 몬스터죠. 얘를 꼭 전개를 하던데. 예. 마지막은 짠! 우리 섬도일 레이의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아까 뒤집어놨던 대망의 Prismatic Secret Rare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살짝 뭔지 볼까요? 예, 살짝 뭐 몬스터인지 뭐. 어, 효과 몬스터? 효과 몬스터면 블랙메이션 걸. 하나, 둘, 셋! 오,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야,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 Prismatic Secret Rare로 나왔습니다. 크, 이야, 이 정도면 엄청난 성공이죠. 이야, 몬스터가 아니다 신이다에 우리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 나왔습니다. 크, 요즘에 카드깡 운이 더럽게 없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나오네요. 와, 어, 사실 제가 신의 카드들이 안 나올 줄 알고 이렇게 낱장 구매를 또 했어요. 이렇게, 아, 이번에 다 나올 줄 모르고 이렇게 또 낱장 구매를 또 따로 했는데, 야, 짠. 이렇게 제가 또 세 장을 또 따로 구매했거든요. 울트라 레어로. 어, 제가 한 박스밖에 안 사가지고 혹시나 해서 구매를 했는데, 어, 다행히 신의 카드도 다 나와줬고, 야, 푸식으로 오벨리스크가 뜨다니, 와, 너무너무도 기쁩니다. 크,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렇게 잊혀져 버린 불매걸. 그리고 또 와이모님께서 예전에 또 이렇게 뭐 카드 여기 홀더도 보내주셨기 때문에 여기다 아주 소중하게 보관해야겠네요. 아, 아주 멋있습니다. 크, 우리 홀더. 아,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대만족입니다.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새 홀더에 넣었습니다. 크, 따봉.
한평생이 지난 후.
어, 보시면은 뭐 주요 시크릿 레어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아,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어, 일월에 찍는 첫 영상인데, 야, 이번 년에는 뭐가 될라나? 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 아, 아주 좋고.